안녕하세요. cookpia 보자기님들, 요리연구가 이보은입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 김장철이 돌아오지요. 김장철 되기 전에 바로 한 달 안에 먹는 지렛김치라고 있습니다. 그 지렛김치를 지금 담을 철인데요. 그래서 무 한 다발 샀습니다. 그러면 무의 무게는 얼마냐? 2.5kg예요. 그럼 몇 개냐? 8개에서 9개 정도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무 한 다발을 사서 무청은 무청 김치 담을 거고 요거 다음 주에 나가요. 그러면 무 가지고 뭐 하느냐? 바로 간단하게 만드는 동치미 만들 건데요. 동치미 우리가 큰 무로 준비를 해서 만들면 아유 저것도 언제 익나 한 20일 있다 또 뜯어보고 막 이래야 되잖아요. 그러지 말고 썰어서 담아서 바로 먹는, 한 이틀 안에 익혀서 먹는 그런 동치미 제가 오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하루 만에 먹을 수도 있는데요. 하루 만에 먹으니까 무에서 약간 매운맛이 나거든요. 그거 주의해서 익혀 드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무를 썰을 건데요. 우리가 동치미 무는요, 보통 동치미 그 무청을 떼고 나고 나면 딱 요만큼 나오거든요. 요거 반만 딱 썰으세요. 그래서 세워요. 나무젓가락 굵기로 보다 조금 두꺼운 손가락 굵기로 이렇게 썰어주시면 되겠어요. 근데 반듯반듯하게 하고 싶어. 그래서 요걸 빼고 싶어, 이렇게. 그러면 요거는 버리지 마시고 나중에 곱게 갈을 거예요. 우리 무에다가. 응? 갈을 거니까 그거는 그렇게 넣으시고요. 바로 이렇게 또 잘라서 넣어주세요. 자, 제가 요거를 지금 준비를 해놨거든요. 요게 뭐냐 하면 우리가 갈아서 탄산수와 같이 넣고 갈아서 요 무 절임을 할 물이에요. 아셨죠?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믹서에다 놓고 요거를 한번 갈아 볼게요. 자,
탄산수 쓰는 이유가 있나요?
탄산수를 쓰게 되면요, 훨씬 더 잘 절여지면서 나중에 무의 아린 맛이 좀 덜해져요. 그래서 일부러 탄산수를 쓰는데 많은 분들이 사이다 쓰면 안 돼요? 당분이 너무 많아요. 탄산수 쓰는 게 맞아요. 무가당 탄산수. 자, 그랬으면 요거 넣어주세요. 그리고 소금 4분의 3컵도 넣어주세요. 곱게 곱게 갈아야 이게 잘 되잖아요. 그 다음에 무 80g도 넣어주세요. 무 80g. 그 다음에 탄산수 2컵. 요거를 곱게 갈아요.
아주 곱게 갈아주세요. 자, 아주 곱게 간 이유가 있어요. 나중에 요거를 헹굴 게 아니라 바로 우리가 그냥 먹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주 고와야 돼요. 자, 그랬으면 요거를 요렇게 하고 난 다음에 요 밀폐 용기, 우리가 동치미를 담을 이 밀폐 용기에다가 바로 부어요. 자, 바로 부었으면 아까 우리가 동치미 무 이렇게 썰어놨잖아요. 요거를 여기다 다 부어요. 그래서 얘를 버무려요. 그럼 어느 정도 절임하느냐? 딱 2시간만 절임하세요. 이렇게 해서 딱 2시간을 두세요. 아셨죠? 중간중간 한 번씩 바꿔주시면 훨씬 더 좋아요. 그러면 위아래가 훨씬 더 잘 버무려지겠지요. 그리고 절임이 되겠지요. 자, 그랬으면 요거 이제 끝났어요. 자, 그랬으면 쪽파부터 넣어요. 쪽파의 약간 굵은 부분은 요렇게 한 번씩만 하고 난 다음에, 그다음에 생강은 우리가 생강 씹히면 약간 기분 나쁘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굵게 나중에 빼서 버릴 수 있도록 굵게 썰어서 넣어주세요. 마늘은 되도록이면 우리가 먹을 거니까 얇게 슬라이스 하시는 게 좋아요. 세로로. 자, 그랬으면 동치미에 우리가 꽃이라고 하는 청양고추하고 붉은 고추를 넣는데 요것도 얇게 요렇게 썰어서 되도록이면 씨가 없어야 좋잖아요. 그런 다음에 자, 이렇게 썰었으면 물에다가 한번 헹궈와요. 자, 이렇게 됐으면 보세요. 씨가 밑으로 다 가라앉았잖아요. 그래서 위에 있는 것만 이렇게 올리세요. 씨가 오르로 있는 거는 조금 우리가 국물 떠먹을 때 안 좋으니까 이렇게 준비를 해주세요. 자, 여러분 보시면 아마 티가 날 거예요. 지금 금방 절인 거는 그 국물이 그대로 있잖아요. 보세요. 그쵸? 아직 덜 절였다는 얘기예요. 지금 이거 불과 한 지 20분밖에 안 됐잖아요. 그쵸? 자, 그러면 우리가 2시간 전에 미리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2시간 전에 했던 거는 어떻게 돼 있나 보세요. 국물이 아까보다 어때요? 묵국물이 나와서 훨씬 더 흐려졌죠. 그리고 무가 말랑말랑해졌어요. 봐요. 말랑말랑. 여기는 아직 딱딱해요.
그쵸? 요거는 2시간이 다 됐으니까 이제 담아야 되는 거잖아요. 자, 바꿔치기 할 거예요. 자, 그럼 이 바꿔치기 할 때 우리가 해야 될 게 뭐냐? 바로 이 배예요, 배. 배를 다 넣으세요. 배. 다 넣어요. 헉, 어머, 왜 배를 이렇게 크게 다 넣죠? 왜냐? 이 배가요, 달잖아요. 안에 있는 단맛은 빼면서 바깥에 있는 짠맛은 집어넣어요. 그러니까 단맛이 생기겠죠. 자, 그랬으면 아까 했던 쪽파, 마늘, 생강 다 넣어요. 아까 준비해놨던 고추 다 넣어요. 너무 쉽죠? 이제 뭐만 넣으면 되냐? 생수 3리터만 넣으면 돼요. 나는 국물을 많이 먹는 사람이라 4리터 넣을래요? 괜찮아요. 4리터 넣으셔도 돼요. 근데 제가 먹어보니까 딱 3리터 정도 넣는 게 적당하더라고요. 자, 이렇게. 자, 됐어요. 지금 제가 여기 아무것도 안 넣었어요. 소금도 안 넣고 뭐 설탕도 안 넣고 아무것도 안 넣었어요. 이제 넣어야 될 게 있어요. 뭐냐? 매실청 2분의 1컵을 넣어주세요. 우리 집은 조금 달게 먹는데 4분의 3컵 넣으셔도 괜찮아요. 근데 저는 딱 2분의 1컵만 넣을 거예요. 자, 그랬으면 소금 간 안 했어요. 소금 간은 한 큰술만 넣으시면 돼요. 한 큰술. 왜? 제가 이 동치미를 5번째 담아봅니다. 딱 한 큰술이면 딱 맞아요. 한 큰술. 자, 이제 잘 섞어요. 요거 완벽하게 익은 다음에 냉장고에 넣으면 훨씬 더 좋아요. 요거 익으려면은요, 하루 정도는 실온에 두었다가 보글보글보글보글 올라오면서 익는 냄새가 나잖아요. 그럼 바로 냉장고에 넣고 익혀서 잡수셔도 좋고요. 우리 집은 취향상 굉장히 다 익혀진 걸 먹습니다 하시는 경우에는 이틀 정도 익힌 다음에 냉장고에 넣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랬으면 저희가 미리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자, 우리 망구 감독님 한번 나와 보세요. 얼마나 맛있게 담았는지. 동치미는요, 요거 국물 내서 먹어도 너무 맛있고요. 국수 말아 먹어도 맛있고요. 입맛 없을 때는 밥 말아 먹어도 맛있어요. 완전히 국물이 달라요. 어때요? 뭘 주기만 하면은 해장의 느낌으로 드시니까 어떠세요?
아, 이게 약간 그 춘천에 가면 닭갈비집 가면 어렸을 때 정말 맛있는 동치미 주는 집 있거든요. 딱 그런 맛입니다. 닭갈비랑 먹으면 맛있거든요.
이거 진짜 죽여주는 동치미가 딱 이거예요. 우리 신우 감독님 한번 잡숴보실래요? 요새 우리 신우 감독님이 애기 보느라고 고달플 텐데 한번 잡숴보세요.
아.
뭔지 알겠죠?
<laughs> 아,
뭔지 알겠죠? 이렇게 담으셔야 됩니다.
이게 며칠 된 거예요, 선생님 지금?
아, 지금 요거 한 나흘 된 거예요. 냉장고 안에서.
살짝 달면서 새콤한 게 입맛이 싹 도네요.
그쵸? 네. 맞아요.
네.
여러분들이 즐겨 드시는 동치미가, 아, 나는 좀 짭짤한 게 좋아 그러면 소금 조금 더 넣으시면 되는데, 나는 단맛 있는 게 좋아 그러면 매실청 조금만 더 넣으시면 돼요. 꼭 간단 동치미 담아서 쉽게 쉽게 동치미로 입맛 살리시기 바랍니다. 뭐라고요? 쉬운 동치미입니다.
와, 진짜 대박.